네, 반갑습니다. 음, 함수 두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조금 이제 헷갈릴 수 있는 문제인데요. 그 승진평가 현황에서 승진 여부에 따른 어, 승진이냐 아니면 공백이냐를 표시하는 건데, 어, 문제를 보니까 성과가 십 이상이면서 근무평가가 백 이상이거나 교육평가가 이백 이상이면, 일단은 근무평가와 교육평가는 둘 중에 하나 만족하면 될 것 같고요. 반드시 성과는 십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아래쪽에 보면 함수들이 if, and, or입니다. 이 세 가지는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 or이 무엇이고 and가 무엇인지 먼저 어, 이해를 좀 하시고 아, 문제를 풀겠습니다. 음, 그 and는 뭐 간단해요. 뭐뭐이면서 뭐뭐이고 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뭐, 어, 성과가 뭐 성과가 십 이상이냐, 그럼 십 이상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예를 들어서 교육평가도 뭐 십 이상이냐 그러면 교육평가도 어, 십 이상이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말로 물어볼 때 뭐 이면서냐, 그죠? 뭐 이고냐 이럴 때는 반드시 and가 들어가는데 앞에다가 이렇게 and 쓰고 가로 열고 이렇게 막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nd 안에 조건 하나, 조건 둘, 이렇게 여러 개의 조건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 안에 들어가는 조건들은 전부 다 모두 만족을 하셔야 됩니다. 이 조건이 모두 만족해야 참입니다. 예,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or 같은 경우는 같은 설명을 가정하면 예를 들어서 뭐 성과가 뭐 십 이상이다. 그리고 교육평가가 똑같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십 이상이다. 근데 여기 앞에다 예를 들어서 or를 붙이게 되면 얘는 달라지는 거예요. 똑같은 조건식이지만 얘는 성과든 교육평가든 둘 중에 하나만 십 이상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이제 or 뭐 조건 일, 음, 그 다음에 조건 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해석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얘는 그 조건이, 아, 조건이 모두가 아니라, 어, 한 개만, 그죠? 한 개만 만족하면 참입니다. 그러니까 and는 여러 개가 만족해야지만, 아니, 다 만족해야지만 or은 어, 여러 개 중에 한 가지의 조건만 만족하더라도 참이다. 근데 여기는 지금 혼용이 돼 있어요. and와 or인데, 자, 그거 하기 전에 if문, if문은, 어, 조건식 그리고 참일 때 값, 거짓일 때 값을 표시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조건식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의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의 문제는 제가 한번 적어볼게요. 말로 그냥 써볼게요. 조건식만. 예를 들면 성과가 얼마 이상이면서 십 이상이면서, 그죠? 컴마 근무평가가 그대로 쓰는 거예요. 백 이상이다.
또는 교육평가가 얼마 이상이다? 이백 이상이다. 이렇게. 근데요, 잘 보시면 성과가 백 이상이면서 했으니까 앞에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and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요. 근데 백 이상이면서 그 다음에 근무평가가 백 이상이거나, 그럼 여기서는 오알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오알이 언제 막히냐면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오알이고, 그러면 앞에 있는 성과 이 부분과 이 부분에 and가 돼야 되니까 마지막에 가로를 한 번 더 닫아줘야겠죠. 이게 조건인 거예요. 이 부분이. 그러면 자, 이걸 토대로 해서 자, if 만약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and 성과가 얼마 이상? 십 이상이건 이고 이고 or 이번에는 근무평가가 이상이냐 백 이상이거나 또 교육평가가 이백 이상이면, 그렇죠. 여기까지는 오알이지만 그 다음 한 번 더 가로를 닫으면 and가 닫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해석을 하면 성과가 십 이상이고 또는 그 다음에 이제 근무평가가 백 이상이고 이거나 그 다음에 교육평가가 이백 이상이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오알이지만 이거와 이거는 뭐가 되는 거예요? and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에 컴마 뭐라고 그랬어요? 승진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공란은 쌍따옴표 두 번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엔터를 치면 간단하게 어, 승진 여부를 구할 수가 있죠. 어때요? 어렵나요? 어, 물론 이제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몇 번 풀어보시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문제 분석을 좀 하시는 게 아, 좋을 것 같다. 어, 그죠? 화이팅!